현재 시각 오후 7시 16분이고요. 잠깐만. 꺼지렴. 자, 방어막. 아이, 잠깐 기다려봐. 이것 좀 까게. 아이, 개새끼.
나 아무데나 쏜 거였는데? 어떻게 맞았지?
어우야, 이거 뭐냐 대체 이거.
뭐?
씨. 렉이 너무 걸리는, 아니다. 렉은 뭐 그렇게 그닥 그렇게 크게 걸리진 않아. 됐어. 자, 이 남은 럭키블럭에서 뭐가 과연 떨어져 있지? 아, 일단 갑옷을 일단 좀 된 것 같고, 무기가 문제야, 무기가. 아, 실명?
도와줄게, 내가.
닥쳐.
아!
거미 친구들.
어? 나 왜 안 죽어? 아! 어?
화살 파리?
형, 나 다 잃었는데?
어?
다 잃었다고.
그래, 거기 초반 다시 까고 와. <laughs> 빨간 색깔.
<laughs>
<laughs> 거기 스폰 장소에서 떨어지면 죽으면은 그 또 스폰 장소에서 떨어지면 죽는단다, 얘야.
모험이. 나 모험이야. 어, 됐다.
다시 가렴. 나도 강화 V짜리 활 꼈다.
아니야, 난 그거 100이었어.
화살 일단 필요 없고.
어. 형, 내가 석궁으로다가, 어, 왜 안 되지? 이거.
일단 독화살 일단 2초짜리 이거 일단 들고 갑시다.
좀 높게.
일단 저기 스폰 장소 가는 순간 저기서 죽잖아요? 그건 다시 최초 말하니까 여기서 깝시다. 안전하게. 어휴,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우야.
형, 나 꼈어.
여긴 어디예요? 다시 올라가자. 자, 제 럭키블럭 다 까는 순간 람빵이 거는 스킵하도록 하죠.
왜?
넌 뭐, 내가 너 뭐 별로 구경할 게 없잖아.
아, 난또 내 거를 다, 그거 나는 못 깬다고 하는 거지.
아이, 뭐 개소리야. 무한 저딴 거 개나 주라고 이제. <laughs>
무한 아이.
아이고, 또 이거 뭐야, 이거 또 스펙타클한 거. 아, 이거 모르 파티. 어?
아, 형!
왜?
어, 왜 때려, 이거 왜?
아, 그거 내가 설치한 거야.
여기 다 있었는데!
아, 그거 맞다. 너 옆에 있는 자리지? 맞다. 미안.
아, 이거! 그 집! 여기서 상자! 이거 레인보우 다 들어있었어!
알아, 그거 내 거야. 왜 제 걸 당신 마냥 한 거죠?
그럼 왜 여기 설치됐는데?
그거 내가 설치한 건데?
근데 왜 여기 있는데?
여기 왔으니까.
왜 여기다 <laughs> 설치하는데?
그냥이요.
왜?
<laughs> 아, 저한테 관심 있으세요?
아니요?
없죠? 그거 다 주세요. <laughs> 아, 그 대신에 나 이거 똑같은 거 넣어놨어. 색깔만 다르고 가방은 다이아 가방 넣어놨어. 선물이야.
나?
너한테.
어디다 놨는데?
그 폭파된 집에 선물이야.
놔뒀는데?
저 폭파된 집이요. 내 작은 선물이라고 할까?
<laughs> 진짜로 나.
거미 친구들 안녕.
일단은 어우 야 좋다 야 좋아. 오케이, 일단 갑옷이랑 무기 걱정은 다 했고요. 자, 그렇게 걱정을 좀.
아, 나 스피어 그거 엄청 좋은 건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거 있었는데 그거 다 잃어.
자, 그거 대신 내가 바꿔놨어. 다이아로 바꿔치기 놨어. 난 정말 착한 사람인 것 같아.
정말 나쁜 사람인 것 같아.
야, 이거 다이아몬드 이거 싹 다 이거 네 세트가 이거 다이아몬드 이거 갑옷 싹 다 이거 네 세트가 방어 4에다가 어이 막 그래 어? 암튼 막 그러니까 좋은 거야.
뭐가 막
방어 4에다가 가시 3 붙어있어. 좋아.
도대체 뭐가 막 그래?
잠깐만 잠깐만 살려주세요.
쟤 저거 어떻게 까?
오.
Wither 또 뭐야?
Wither 내가 처단해주지? 난 바로 정의 바로 내가 바로 정의 <laughs> 벨타다.
아, 이거 스퀘어 애플 먹으니까 온갖 버프가 다 걸리네.
가자. 어.
힘 버프 빼고.
나 색깔 다른 스퀘어 애플 있네.
나 그냥 그거 enchant square apple.
이야, 내가 맵을 테러하고 있었나? <laughs>
아니 내 거 못 깨 이거.
그래서 저거 보라돌이 때문에?
어.
아.
근데 화염으로 보호 덕분에 깰 수 있어.
아.
근데 이거 못 까고 있잖아.
얼른 오세요, 손님. 제가 대신 찾으러 가드리도록 할게요. 찾아가는 서비스.
못 가는데.
하? 하쵸? 안녕하세요, 손님.
안녕하세요.
아, 이 집 말씀하신 거군요. 저희는 저기 맨 앞에 저 집 말한 건데.
응?
다른 걸 설명했구나. 이런 개 호로잡 스파세.
이거.
<laughs> 어어. 이거.
봐봐, 이렇게 돼 있는 거. 근데 겁나 쓰레기더라고.
그러니까 저 집
근데 칼을 쓰지도 못했어.
폭발됐다는 거잖아.
형이 뭐라 뭐라 해가지고 그거 그 칼 버려졌어.
어.
알았어.
그렇지. 빨리 길 잃어. <laughs> 빨리 길 잃어야. 빨리 길을 이어라. 감옥. 야! 너 때문에 나까지 갇혔잖아, 야, 이 쓰레기야.
난 안 갇혔는데?
어? 너는 왜 탈출하냐?
왜?
살려주시죠?
왜?
저 좀 살려주시죠.
너 왜?
곡괭이 좀요.
누구세요?
저런 쓰레기 새끼. 야, 덮밥 됐잖아. 오케이, 오케이. 럭키블럭을 까서. 블레이즈 친구들?
블레이즈?
죽어, 죽어, 죽어.
죽어라! 블레이즈 친구들! 블레이즈 친구들!
곡괭이 이게 또 무엇이단게요?
이게 무엇이랄게요?
와! 와! 이게 무엇이야? 오, 뭐가 엄청난 일이 일어나고 있어.
이게 무엇이란게요?
이게 뭐가 엄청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지 않냐?
형, 나 피로 좀 풀어줘!
아, 씨.
나 지금 여기서 또 가려면 엄청 멀어져야 한단 말이야.
그럼 내가 가서 우유 줄게?
어.
근데 이거 깻모가 안 되는데?
아, 그럼 죽었다 와. 내가 다시 TP 시켜줄게, 오케이?
내가 얼마나.
야, 이거 죽어가지고 여기 앞에 얼마 안 되는구만. 얼마 안 되는데?
형 보라돌이 때문에 나 지금 그거 2개 정도는 없어졌거든?
뭐?
그 럭키블럭이?
럭키블럭?
형 보라돌이 때문에? 2개는 없어졌거든?
내가 그 대신 저기 앞에 커다란 선물을 주고 갔다고. 블레이즈네. 잠깐.
뭐가 커다란 선물이야, 씨.
이 새끼가 아주 엄청난 스펙타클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내가. 어?
대체 뭐가,
아이가!
대체 뭐가 엄청나게 스펙타클한.
엄청나고 막 스펙타클 막 뭐가 팡팡팡 터지고 막 그러는 거야.
지금 나 막 터졌어.
그렇지. 내가 그것도 내가 준비한 선물 중에 하나라고.
씨.
<laughs> 잘 받아가라고 친구.
죽을래?
저 안 죽었어 나.
형 때문에 지금, 형 때문에 지금 내 모든 아이템 다 잃었네.
<laughs> 아직 난 살 날이 많았다고. 그렇지, 일 잘한다, 일 잘해. 그렇지, 일 잘하는구만. 오, 이 럭키블럭 이걸로 바뀌었어. <laughs> 빨리 빨리 까. 자, 아유, 너 이건
형 때문에 지금 내 모든 럭키블럭이 다 사라졌어, 지금.
심심하니까 이건 그냥 넘기도록 하자고. 넘어가요. 허이.
그런 소리가 나.
자, 모든, 자, 람빵이는 전부 다 끝났고요.
형, 그럼 가자!
자, 그럼
형 때문에 마을을 없어졌어, 마을.
아, 가자 얼른. 자, 경기장으로 왔습니다. 자, 일단 여기 맵은 경기장이 있네요. 꽤 퀄리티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바로 여기가 용암. 야, 이 새끼야, 미쳤어?
왜?
미쳤냐고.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아, 갑자기 왜? 갑자기 왜?
자, 일단 준비하고 있자.
나 준비 완료.
난 준비 no no.
난 준비 완료.
자, 일단 도핑 좀 합시다.
도핑. 도핑 펀치.
잠깐만, 일단 배터리가 6%니까 일단 빼고.
쭉 펀치.
블럭은 뭐 이제 필요 없지 뭐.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칼은 이걸로 갈아 끼워주고, 그리고 불사의 토템도 여기다 끼워 넣어주고, 이거 버리고 이거 버리고, 도끼 버리고, 효과 부여 사과는 이건 일단 챙겨주고. 야, 피해 강화 포션은 챙길만 하지.
형!
응?
형!
어.
닭이 막 내려오면서 막 상자를 소환해.
이거 뭐냐?
그건 겁나겠는데 쓸모는 없다, 그치?
아니, 내가 한번 봤었거든?
어.
하나 바뀐 걸?
어.
봤었는데
어.
나선한 그거 모든 장비에 들어있었어.
그건 좀 해봤지. <laughs> 자, 그럼 시작한다. 자, 제2회 벨타TV의 럭키블럭 레이스 지금 시작합니다. 자, 저파 어제 저번 주 영상은 제가 이긴 것 같지만 저 이긴 것 같지가 않았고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일단은 뭐 준비됐음?
No no.
자, 1신 시켰지?
뭐?
이거 뭐야? 암튼 자, 다가 나도 뭐 좀 줘. 이게 뭐야? 지금도 나랑 현피 까자는 거야.
<laughs> 목검이 9야?
<laughs> 자, 아무튼 이거 닭이 내려면서 뭔가 주게 하는데 일단 그냥 싸웁시다. 알겠죠, 아저씨?
네. 이거 보급품이야, 보급품.
자, 자, 그럼 제2회 벨타TV 럭키블럭 레이스 두 번째 시간, 자, 오후 7시 33분 8월 17일 화요일이고요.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한번 조금 한번. 뭐야, 이거?
자, 그럼
사용 가능한 그런 게 있는데?
모르겠고 일단 가자.
시작.
아, 잠깐, 나도 도핑 좀 해야겠다. 아유, 애플 맛있네 이거. <laughs> 자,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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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아, 잠깐만. 이런 젠장 배터리. 자, 저 새끼 나 안 움직이는 틈에 타서 존나 쏘고 있어. <laughs>
형 때문에 템을 다 잃어버렸다고!
힘 포션 빨고.
야, 도망가!
힘 포션 빨았다. 인노아. 에이.
형이 마약 빨았어!
가자. 마약 엄청 빨았다고.
마약 없어.
와, 마약 냄새 좋네 이거.
마약 빨았어!
아유, 막 몸에서 막 힘이 넘쳐나는데. 한 대만 더. 둥글게 둥글게인가? 저거 칼 뭐야? 저 배터리 뭐야? 너 정말 용암으로 빨치게 하려고. 너나 가시지. 너나 가시지.
형이랑
안 되지. 우와, 한 번에 깔 뻔했어.
형이는 처음으로 가라고!
활이 잡이자.
어, 독!
오우야. 야, 끝내버렸네. <laughs> 아, 나 뭐 떨어졌나? 일단 엔더진주 16개 있으니까 뭐 살 수 있어. <laughs> 엔더진주 많다고. <laughs> 이렇게. 너 피 얼마 남았음?
나?
어, 꽉 찼다고?
꽉!
나돈데? 오, 야, 이 사과 맞다. 이 사과 개사기였지? <laughs> 꺼지세요.
도망가!
꺼지세요, 아저씨. 독화살이 답이야, 이거. 독이 답이야.
가디언 생성!
뭔 가디언이야?
가디언 있어!
어이씨. 저 독 안 통하냐?
여유 만만하게.
와, 씨.
이야!
이것들은 뭐냐? 왜 근데 네가 소화한 걸 왜 네가 처맞고 있는 거 같지? <laughs> 됐어. 얘들아, 합동 공격이야. 아! 후. 너는 또 뭐니? 꺼지렴, 꺼지렴. 이 가지는 꽤 세네. 이 칼 맞고 버텨?
그게 약한 게 아닐까?
잠깐만.
형 어디까지 가? 저거.
저거? 몰라. 야, 잠깐 반대편으로 이사 왔어. 오케이, 다시 돌아왔다. 다시 내가 돌아왔다는. <laughs>
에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에이!
아, 잠깐 시프트 누르니까 아무것도 안 되잖아.
에이! 어디 갔어?
잠깐만.
왜 아래로 빠졌어?
어휴, 뜨뜻하네 여기. 어휴, 여기 있어도 되겠다, 그치?
내가 거기 그 친구들 좀 불러줄게.
와, 너도.
싫어. 내가 왜 가?
같이 가자.
안 아프지?
하나도 안 아파.
이사 왔어 나도.
그래, 나 딴 데로 왔어. 아유, 여기서 쟤 농락하면 되겠다, 야.
야,
아?
나한테 블럭이 있다는 걸.
올라오면 때리면 되지.
하지만 블럭이 설치가 안 된다는 걸.
<laughs>
재미없잖아 이렇게 하면.
때리면 되지.
나도 반대편으로 이사 갈래.
됐어, 간다, 간다. 엔더님 저기 갔다. 뭐. 다시 가.
아빠유, 아빠유.
다시 가세요, 아저씨. 꺼지세요, 다시. 다시. 왜 돌아왔어? 돌아오지 마. 돌아오지 마.
<laughs>
돌아! 예, 나도 이사 갈게. 왔다. 이사 왔다. <laughs>
이사 다시 가.
아! 이사 다시 가야지, 나도. 아, 나 도박대기가 없어졌나? 어?
뭐요?
어?
뭐요?
나 여기로 왔어.
어디?
여기.
어디?
거기 투명 블럭인데 살려줘.
왔는데?
여긴 또 어디 단계요?
<laughs> 어디 갈게? 이거 재미가 없는데 이거.
나 너한테 다시 TP 살게.
사기가 너무. 이거 너무 사기인데.
우리 사과 안 먹기로 할까? 이거 버프 끝나면은 15분. 우유 마실까? 자, 우유가 다른 것 같아, 그치?
우유 싫어.
우유 조카, 우유 조카, 우유 주세요, 다 주세요. 왜 크리에이티브가 안 되냐, 이거.
우유 없지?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우유 더 주세요.
아!
우유 좋아.
우유 조카, 우유 조카, 우유 주세요, 다 주세요.
싫어요.
노잼인데 이거? 그치?
우유를 먹어야 되겠는데. 와, 마말이다.
우유 있음? 어디?
마말이다.
이게 저게 마을이야? 이 새끼야.
어,
이게 마을이냐?
어, 마말인데?
이게 마을이야? 지금 나랑 현피까지 하는 거야?
마말이야.
마을이냐고 이게!
<laughs> 마말.
타격 2짜리가 마을이야! 이게 마을이냐고!
말이라고. 형 원래 그거 야생 형 원래 야생할 때 인챈트만 붙어 있었으면 마말이라 그랬어 형.
오, 잠깐만! 그렇지, 다만 마을이야. 다 마을이지. 아, 너무 재미가 없잖아. 좀 죽으라고. 아, 야, 잠깐만, 잠깐, 타이, 타이, 타이. 갑옷 하나 벗어.
하.
갑옷 하나 벗어.
넣어주세요. 고통의 물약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아, 이거 닭들이 지루할까봐 상자들 주는 거네.
일단, 야, 일단 가, 야, 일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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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하나 벗어, 모자 하나 벗어.
이거 다 독들어, 다 고통 있는데? 다 고통 있.
야, 모자 벗어.
오케이.
됐어. 자, 자, 다시 시작.
내가 모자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서. 내가 모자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서 말이야.
어이, 미친.
하하하. 어?
너 뭐하니?
<laughs>
안녕, 친구야?
이런.
바보, 이 새끼. <laughs> 난 올라왔다. <laughs> 이런 하찮은 녀석. 올라왔니? 오케이. 야, 이래도 피 안 따는 것 같지? 야, 신발 벗어. 신발도 벗어.
아, 이거 근데 이거 알아?
어?
이거 레인보우 이거 나선환이 사슬이다?
어, 알아.
신발 벗어.
됐어, 신발 벗었어. 자, 다시 준비 시작.
말아붙어! 안 붙네.
안 붙어. 화염저항이라고 우리 전부 다. 힘 포션 좀 빨아줄까?
<laughs> 좀 빨아. 오, 아파, 아파.
힘의 포션 2라고? 무려 2라고 2?
야!
왜 도망가시는 거단께요? 이게 무엇이? 야, 이게 또 뭐야? 황금사과 개꿀. <laughs>
<laughs> 그래서 여기 물.
조카부 여사가 먹어야겠다. 아, 다 체력 많이 늘어나네. 우와, 자 이제
뭐 하는 거야, 또? 갑자기?
잠깐만.
주세요.
상자 줬다. 상자 빨아야지.
오케이, 다시 왔다. 다시 덤벼라. 다시 덤벼라. 이 철선 원수 새끼.
상자 빨아야지.
둥글게 둥글게.
<laughs> 둥글게 둥글게.
이게 뭐야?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임마. 안 되겠어. 야, 바지 벗어.
<laughs> 바지까지 벗는다고?
바지 벗어. 갑바만 입어.
최후의 수단 바지를 벗는다.
됐어.
이거.
다시 도핑을 해야겠어.
나 왜 도핑해?
됐어, 간다. 덤벼라 람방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아니, 잠깐만.
됐지?
잠깐만, 나 이거 배고픔.
아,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가자. 덤벼 이 새끼야. 으! 으아!
이거 다 벗어야지 어느 정도 되겠는데?
아니야. 이 사과가 그렇게 사기냐?
어.
갑옷이 지 발휘를 못하고.
아니, 갑옷이 용암으로부터 보호가 있어가지고 화염으로부터 보호.
너 용암으로. 아니 뭐 미친 갑옷이 있어? 넌 그만 좀 밀쳐 이 새끼야.
화염이나 받아라.
잠깐만. 됐어. 칼 됐어. 들어. 칼 들어. 안 움직여요. 너무 빨라서 안 돼. 야, 까빠 벗어. <laughs> 까빠 벗어.
내 말 맞지?
까빠 벗자.
가방까지 벗는 게 최고의.
됐어. 자, 멀리 가 있어. 자, 가자. 자, 됐어?
가자.
자, 3, 2, 1, 시작. 오.
그렇게 사기야 이게?
그런가 봐? 미안, 말없이 싸우자. <laughs> 그래서 앞에 있는 상자 사라졌어.
깔려고 했는데.
야, 너 안 달지?
달아, 달아.
얘 안 다는 것 같아.
달아, 달아.
죽었구나! <laughs> 됐어, 뛰어, 달려!
잠깐만, 잠깐만, 형.
어?
형 사과 효과 있었어?
있지.
너 없는데?
어?
나 깨졌는데 사과 효과?
죽었어. 죽었으면 깨졌지.
아니 그리고 내가 마왈로 했으면은 형이 그리고 말을 해줬으면은 내가 이겼다?
응.
한 방 때리고? 다시 한 번 해.
끝났어. <laughs> 아, 뭐 이게
다 형 때문이잖아!
바로 권력의 맛이란 건가?
다 형 때문이잖아!
이게 바로 권력의 맛이란 겁니다.
형이
아, 아주 맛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말말 형 때문에 됐잖아, 씨!
아유, 아유, 이거 스케어 이거 나중에 사가 이거 개사기네, 그치? 야, 이거 갑옷, 이 개사기 갑옷들 다 벗어도 아니 뭐 만달아.
무기 내꺼!
<laughs> 뭐 아무튼 멋지게 잡긴 해가지고 <laughs> 어쨌거나
진짜 죽일래? 아니, 내 무기 말을 줬어야지! 사라진다고 다!
내가 이미 시험해봤잖아. 나 사라졌다고.
말 안 해줬잖아.
했어.
말 안 했는데?
했어. 영상 이따 봐봐.
들어갔다 나온다고 그거. 야, 이거 exit 있다, 이거 간다 했는데 형이 아무 말 안 하고 잘 가.
아니 그 스폰 <laughs> 아니 그 스폰 장소에서 그 다 그 럭키블럭 다 레이스 다 하고 거기서 죽으면은 템 다 있다고 다 했어.
해가지고. 그래, 그 스폰 장소. 아니야, 나는 또 형이 스폰 장소라 말하길래 스폰 장소에서 죽으면 다 사라지는 줄.
아니 나 이거 럭키블럭 레이스 그 다, 아 그렇구나. 내가 스폰 장소 잘못 말했구나.
스폰 장소라 해가지고, 씨.
<laughs> 뭐 내가 말 잘못했구만. 미안. 아무튼 제2회 벨타 TV의 제2회 럭키블럭 레이스. <coughs>
이거 원래는 내가 승리여야 하는데.
뭐지, 왜 내가 이긴 거지? <laughs> 네, 이긴 것 같지가 않은데 또. <laughs> 뭐 저는 다음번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갈게요. 자, 이번 제 두 번째 럭키블럭 레이스에서 승진한 저고요.
일단 나는 승리야. 이거 나 승리야, 이거. 내 승리야, 이건. 내 승리야, 씨.
그 아무 승리도 안 하도록 하죠. <laughs> 그 누구의 승리도 아닌 걸로. 자, 현재 시각 오후 7시 46분 8월 17일 화요일이고요. 자, 이번 나승리 럭키블럭 레이스의 승자는 아무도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끝. 내 승리.